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래소년 동표입니다. 어, 우선 감사하게도 정말 많은 이제 관계자, 방송 관계자 분들이 저를 불러주고 계셔서 예능에서 많은 밝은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멤버들이랑 같이 나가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뭘까 생각하면서 떠올랐던 거는 사실 오래전부터 이제 쭉 롱런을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런닝맨의 네.
아, 스포티 하잖아요.
네, 되게 스포티해서 이번 앨범과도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사실 어디든 불러주시면 저희는 정말 열심히 재밌게 할 자신이 있으니까 많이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런닝맨에서 이름표도 잘 띄고 네, 우리 다 같이 농구도 한번 하고 아, 너무 좋을 것.
네. <laughs> 네.
우리 기자님이 또 잘 써주실 수도 있거든요.
네.
한번 뭐 편지라도 짧게 뭐 재석 선배님이라든지
아, 네. 기자님, 저희가 조금 더 다양한 방송에서 얼굴을 비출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어, 우리 몇몇 기자님들이 많이 웃어주셨거든요.
사랑합니다.
네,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